소중한 슈퍼챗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공유는 티제월드에게 큰 힘이 됩니다.
I, P는 같지만 핵심 선호 기능이 전혀 다르다면 엔에프 대 에스티, 인식 기능과 판단 기능이 다르다면 얼마나 달라질 수 있을까? 이프피와 인팁을 비교해본다. 호기심 많음, 실용적임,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것을 추구함.
지적 호기심이 중심, 공상, 추리, 분석 등 두뇌 속 호기심 탐구.
사생활 존중, 배려형 개인주의, 사람 만나는 거 좋은데 싫어.
혼자 있는 게 편한 자발적 아싸, 관심 없으면 사람 얼굴이나 이름도 못 외움.
자유로움, 즉흥적, 새로운 것을 탐험하는 걸 좋아함.
자율성이 높음, 규칙 얽매이는 거 싫음.
융통성, 계획대로 하지 않아도 타격이 없음. 돌발 상황 강함, 현실을 즐기는데 최적화.
돌발 상황엔 약함, 논리적으로 납득 가능하면 쉽게 받아들임.
스트레스 대처 능력 좋음, 긍정 마인드, 어떻게든 되겠지.
강철 멘탈, 어지간한 일엔 무덤덤.
관계가 마음에 들지 않아도 잘 유지되는 편. 교류에 수동적, 두루두루 좋게 잘 지냄.
오는 사람 막지 않고 가는 사람 잡지 않음.
갈등 회피, 굳이 말하지 않은 것들이 많음. 갈등 싫어함, 속으로 사귀는 타입, 평화주의자.
갈등 무시함, 싸우기 귀찮아서 그냥 넘어가는 일들이 많음.
주변 의견 잘 따라감, 배려와 양보, 호불호가 뚜렷하지만 잘 맞춰줌.
못 먹을 정도는 아님, 좋아하는 건 아닌데.
생각보다 게으름, 뒹굴뒹굴 귀차니즘. 뒹굴뒹굴 누워있는 거 좋아. 생각보다 더 여유로움.
귀찮음 만렙, 생각보다 추진력 부족.
하기 싫은 일은 최대한 미룸. 하고 싶은 느낌이 와야 제대로 할 수 있음.
호기심이 충족되면 결과를 내지 않는 경우도 많음. 관심 분야에 한해서만 열정을 보임.
숲보다 나무를 봄.
나무보다 숲을 봄.
실용적,
독창적.
감정 중시, 있는 그대로의 현실을 즐김.
사고 중시, 머릿속에서 분석과 비평을 즐김.
일상에서 작은 행복을 잘 찾아냄. 소확행 최강자.
독특한 자기만의 사고에 몰두, 괴짜.
현실을 즐겨.
생각을 즐겨.
개인의 가치와 개성을 중시, 가치 없는 논리는 불필요.
사고적 분석과 비평을 중시, 논리 없는 가치는 불필요.
윤리적 판단 선호.
논리적 판단 선호.
선악 중시.
옳고 그름 중시.
조용히 몰입함.
조용히 비평함.
공감 능력 좋음.
공감 능력 부족.
감수성 풍부. 감정 기복이 표정에 드러남.
메마른 감성, 감정 기복이 별로 없는 편.
거절 잘 못함.
거절 잘함.
우유부단해 보일 수 있음.
사회성 떨어져 보일 수 있음.
의심이 별로 없음.
의심 생기면 공격적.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 긍정적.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 부정적.
반복적인 과거의 것 싫어. 공격기능 에스아이.
과거의 것 긍정적, 과거 미화, 유의기능 에스아이.
엠비티아이에 대한 이해. 상황에 맞춰 공감. 맞아. 나 지금도 누워서 본하고 있음.
논리적으로 접근, 분석하면서 흥미를 느낌. 있긴 함, 그런 거.
상황에 따른 유형별 분석 차이. 일. 의견. 주기능 에프아이. 각자 받아들이는 느낌의 차이를 존중.
주기능 티아이, 어떤 것이 옳은 것인지 분석.
이. 갑자기 짜증나는 상황. 짜증난 감정을 뒤로하고 현실을 즐기는 것을 택하고 싶음. 하, 기분 상하긴 했지만 여기까지 와서 싸우지 말자. 바다다. 예쁜 꽃을 보고 기분 전환하고 싶어.
짜증난 감정을 뒤로하고 이 상황에 대해 분석하고 비평함. 이게 맞다는 거임, 짜증난 게 아니고.
삼. 갈등 상황. 갈등 상황에 조용히 물러나는 경향. 상황이 바뀔 것을 기대함. 음, 난 이게 좋을 것 같긴 한데 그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
갈등은 귀찮음. 환경에 맞춰 아이디어를 구조화. 불만이 있어도 굳이 바꾸려고 하지 않음. 왜 하냐 저걸.
많이 달라 보이지만 조금은 비슷한 이프피와 인팁입니다.
티제월드 구독 꾹!
좋아요 꾹!
사람은 입체적인 존재로 S, N, T, F 네 가지 심리 기능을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떤 기능을 선호하고 비선호하는지, 어떤 기능이 핵심적이고 비핵심적인지를 구분하여 티제월드와 함께 자신의 본질적인 성향을 찾아보세요.